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조합장 임인규입니다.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조합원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농협은 대한민국 최초로 농사연금을 지급하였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이십억 원의 엄청난 돈, 돈을 지급하였습니다. 농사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조합원님들부터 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생일 밥상, 농민 훈장 수여, 영농비 지원 등 고생하시는 농민을 위한 전주농협, 전주농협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님, 항상 우리 농협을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적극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합원님을 위한 전주농협, 조합원님이 행복한 전주농협, 우리 다 함께 만듭시다. 새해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합원님 모두 가정에 큰 축복과 풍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